독일의 천재 언어학자가 한국 어린이 그림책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이건 번역할 수 없습니다. 십오 년간 이런 일은 없었어요.
서른 개 나라 말을 완벽하게 옮기던 그의 번역 프로그램이 단 한 단어 때문에 멈춰버린 거였죠. 그 단어는 바로 푸르딩딩이었습니다. 막스 뮐러 교수는 그날까지 언어란 논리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서울 남산에서 만난 할아버지가 하늘을 보며 한 말이 그의 십오 년 연구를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참 푸르딩딩한 하늘이네.
딩딩이 무슨 뜻이냐고 묻자 할아버지는 웃으며 답했죠.
글쎄, 그냥 소리 아닐까?
의미 없는 소리가 어떻게 완벽한 감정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한 독일 교수가 발견한 한글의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화이팅이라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막스 밀러입니다. 독일 베를린공과대학교에서 언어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십오 년 전부터 컴퓨터가 사람 말을 완벽하게 번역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왔습니다. 쉽게 말해서 구글 번역기보다 훨씬 정확한 시스템이죠. 제 연구실에는 서른 개 나라 언어가 들어있는 거대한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영어는 물론이고 중국어, 일본어, 아랍어까지 모든 언어를 구십팔 퍼센트 정확도로 번역해내요. 동료들은 저를 언어의 마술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날 아침 그 자신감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연구실 조교인 한스가 들고 온 건 한국 어린이 그림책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이 부탁한 번역 작업이었죠. 저는 자신만만하게 시스템에 책 내용을 입력했어요. 첫 페이지는 문제없이 번역됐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도 순조로웠고요. 그런데 세 번째 페이지에서 시스템이 멈춰버렸습니다. 화면에 빨간 오류 메시지가 떴어요. 번역 불가능한 단어 발견이라고 뜨더군요. 문제의 단어는 푸르딩딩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엔 시스템 오류라고 생각했어요. 다시 시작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푸르딩딩을 분석해봤습니다. 푸른은 파란색을 의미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딩딩은 뭘까요? 사전을 아무리 뒤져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 시스템은 딩딩을 그냥 딩딩이라고 직역할 뿐이었어요. 푸른색이 딩딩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번역이었습니다. 한스에게 다른 번역 프로그램들도 시험해보라고 했어요. 구글 번역기도 파파고도 모두 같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푸르딩딩을 제대로 번역한 프로그램은 하나도 없었어요. 이상했습니다. 제가 십오 년간 연구해온 모든 언어 중에서 이런 일은 처음이었거든요.
점심시간에 동료 교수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언어학과 베르너 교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한국어는 원래 복잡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것과 번역 불가능한 건 달랐어요. 제 시스템은 중국어의 복잡한 한자도 완벽하게 처리했거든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푸르딩딩이 도대체 뭘까요? 왜 세계 어떤 번역 시스템도 이 단어를 제대로 옮기지 못하는 걸까요? 집에 도착해서도 밤새 자료를 뒤졌지만 명확한 답을 찾을 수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연구실에 나왔을 때 한스가 놀라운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푸르딩딩 같은 한국어 단어들이 수백 개나 있다는 거였어요. 울긋불긋, 아장아장, 반짝반짝 모두 앞뒤가 비슷한 소리로 이루어진 말들이었습니다. 제가 십오 년간 자랑스럽게 여겼던 완벽한 번역 시스템이 한국 어린이 그림책 한 페이지에서 무너져버린 순간이었어요. 일주일 동안 독일 전역의 한국어 전문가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베를린 한국문화원부터 시작해서 뮌헨대학교 동양학과까지 연락할 수 있는 모든 곳에 전화를 걸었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모두 비슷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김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푸르딩딩이요? 글쎄요, 그냥 예쁘게 파란 거 아닐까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그런 막연한 설명이 아니었습니다. 왜 딩딩이라는 소리가 붙어야 하는지 그 정확한 의미가 뭔지 알고 싶었거든요. 뒤셀도르프의 한국어 학원 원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푸르딩딩은 한국 사람이면 다 아는 말이에요. 하늘이나 바다가 맑고 깨끗할 때 쓰죠. 하지만 그것도 완전한 답이 아니었어요. 왜 푸른색만으로는 부족해서 딩딩이라는 소리를 더해야 하는 걸까요? 실망한 저는 전 세계 번역 프로그램들을 직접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구글 번역기에 푸르딩딩을 입력했더니 blue 마이너스 딩 마이너스 딩라고 나왔어요. 파파고는 bluish 딩딩이었고요. 심지어 최신 번역 시스템들도 모두 딩딩 부분을 그대로 영어 발음으로만 옮겼습니다. 한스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교수님, 한국어에는 이런 단어가 정말 많습니다. 그가 보여준 목록에는 수백 개의 비슷한 단어들이 있었어요. 반짝반짝, 깜빡깜빡, 톡톡톡, 부슬부슬. 모두 같은 소리를 반복하는 구조였죠. 이상합니다. 다른 언어에서는 이런 패턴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연구해온 서른 개 언어 중에서 한국어만이 이렇게 의미 없어 보이는 소리를 반복해서 완전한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영어로는 very blue, 독일어로는 sehr blau라고 하면 끝인데 왜 한국어는 딩딩이라는 소리를 더해야 할까요? 더 당황스러운 건 한국 사람들은 이걸 아주 자연스럽게 쓴다는 사실이었어요. 인터넷 한국어 사이트들을 뒤져보니 푸르딩딩이라는 표현이 일상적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 동화책에서부터 시 작품까지 널리 쓰이고 있더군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브뤼셀의 이유 언어연구소에 연락했습니다. 유럽 최고의 언어학자들이 모인 곳이었거든요. 하지만 그곳 연구진들도 명쾌한 답을 주지 못했어요. 한국어의 특수한 표현 방식이라는 애매한 설명뿐이었습니다. 밤마다 연구실에 남아서 푸르딩딩을 분석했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 번역 프로그램은 여전히 이 단어 앞에서 멈춰섰어요. 십오 년간 쌓아온 자신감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제가 놓친 언어의 영역이 있는 건 아닐까요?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니 눈 밑에 다크서클이 생겨 있었습니다. 단 하나의 한국어 단어가 독일 최고의 언어학자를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 주일째 같은 상황이 반복되자 연구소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졌습니다. 제 번역 프로젝트에 투자한 독일 정부 관계자들이 중간 점검을 요구했거든요. 다음 달까지 완성된 시스템을 제출해야 하는데 푸르딩딩 하나 때문에 전체 프로젝트가 막혀버린 상황이었어요. 막스, 이건 너무 작은 문제에 집착하는 거 아닌가? 동료인 베르너 교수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한국어 동화책 몇 권 때문에 전체 프로젝트를 위험에 빠뜨릴 필요는 없지 않나? 하지만 저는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니라고 확신했어요. 투자 담당자인 슈미트 박사가 연구실로 찾아왔을 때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교수님, 이해가 안 됩니다. 서른 개 언어를 완벽하게 처리하는 시스템인데 한국 어린이 책 하나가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저는 설명하려 했지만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어요. 그날 밤 집에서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십오 년간 쌓아온 연구 성과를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푸르딩딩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제 시스템은 완전하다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언어학자로서의 양심이 허락하지 않았거든요. 직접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동료들에게 선언했을 때 연구실이 조용해졌어요. 한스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교수님, 설마 한국까지 가시려는 건 아니시죠? 네, 바로 그 생각이었습니다. 베르너 교수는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막스, 정신 차려. 단어 하나 때문에 지구 반대편까지 갈 필요가 있나? 그냥 그 부분만 제외하고 시스템을 완성하자고. 하지만 저는 마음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언어학자라면 끝까지 진실을 추구해야 했어요.
일주일 만에 서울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서울대학교 언어학과에 연락해서 면담 약속을 잡았어요. 그 다음엔 한국어 전문 도서관과 어린이집 방문 일정도 정했습니다. 독일식으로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접근 방법이었죠. 동료들은 마지막까지 말렸습니다. 이 주만 더 기다려봐. 다른 해결책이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저는 이미 항공료를 결제한 상태였어요. 후회하더라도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삼월 첫째 주 목요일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열한 시간의 긴 비행 동안 계속 푸르딩딩을 생각했어요. 과연 한국에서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무의미한 고집일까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첫인상은 놀라웠습니다. 공항 곳곳에 한글이 가득했는데 유독 눈에 들어오는 건 의성어 의태어들이었어요. 반짝반짝, 쭉쭉, 훨훨. 독일어로는 절대 표현할 수 없는 소리들이 자연스럽게 쓰이고 있었죠. 서울역까지 가는 공항철도 안에서 처음으로 한국어 대화를 직접 들었습니다. 옆자리 아이가 엄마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엄마, 저기 구름이 하얗고 푸르딩딩해. 바로 그 순간 심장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현장에서 푸르딩딩을 들은 거였어요. 서울에서의 첫날, 저는 관악구에 있는 서울대학교 언어학과를 찾았습니다. 한국 언어학의 최고 권위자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김 교수님은 육십 대 중반의 온화한 분이셨는데 제 이야기를 듣더니 빙그레 웃으셨어요. 아, 푸르딩딩이요? 그건 그냥 예쁘게 푸른 거예요. 딩딩은 맑고 생생한 느낌을 주는 소리죠. 김 교수님의 설명은 독일에서 들었던 것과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구체적인 답을 원했어요. 그런데 왜 딩딩이라는 소리가 꼭 필요한 건가요? 글쎄요, 그냥 그렇게 쓰는 거죠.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아는 표현이에요. 하지만 이런 답변으론 제 번역 프로그램에 입력할 규칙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언어에는 분명한 규칙과 논리가 있어야 하는데 한국어 전문가조차 명확한 설명을 하지 못하는 거였어요. 다음 날에는 국립중앙도서관 어린이 자료실을 찾았습니다. 푸르딩딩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오전 열 시쯤 도착했을 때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있었어요. 한쪽 구석에서 다섯 살 정도 된 여자아이가 그림책을 보며 큰 소리로 읽고 있었습니다. 와, 이 바다가 정말 푸르딩딩하다. 아이는 아무 고민 없이 그 말을 사용했어요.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요. 저는 그 아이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실례지만 푸르딩딩이라는 말을 어떻게 가르치신 건가요?
엄마는 깜짝 놀라며 대답했어요. 가르친 적 없는데요. 그냥 아이가 알아서 쓰더라고요. 한국 아이들은 다 그렇게 말해요. 이상했습니다. 독일 아이들은 very blue라고 배워야 하는데 한국 아이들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푸르딩딩을 쓰고 있었어요. 마치 디엔에이에 새겨진 것처럼 자연스럽게 말이죠. 그날 오후에는 강남구의 한 어린이집을 방문했습니다. 원장 선생님의 허락을 받고 아이들의 언어 사용을 관찰했어요. 놀이 시간에 한 남자아이가 친구들에게 소리쳤습니다. 저기 하늘 봐. 구름이 하얗고 푸르딩딩해. 다른 아이들도 고개를 들어 하늘을 봤어요. 그리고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푸르딩딩이라는 표현이 완벽하게 그 순간의 하늘을 설명한다고 동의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딩딩이 무슨 뜻이야? 아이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더니 어깨를 으쓱했어요. 몰라요. 그냥 딩딩이에요. 한 아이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다섯 살 아이도 육십 대 교수도 딩딩에 대해서는 명확한 설명을 하지 못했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 하루 종일 수집한 정보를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독일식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국어에는 분명한 규칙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서울 곳곳을 돌아다녔지만 푸르딩딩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을 수 없었거든요. 오후 세 시쯤 남산타워 근처 벤치에 주저앉았어요. 독일에서 가져온 연구 노트를 펼쳐놓고 다시 한번 정리해봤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십오 년 연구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건가? 혼잣말이 나왔어요. 동료들이 만류했던 이유를 이제야 이해할 것 같았습니다. 한국까지 와서 단어 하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니 정말 바보 같은 일이었을지도 모르죠. 그때 옆 벤치에 칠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할아버지가 앉으셨어요. 깔끔한 회색 재킷을 입으신 분이었는데 저처럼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한참 후에 할아버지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셨어요. 참 푸르딩딩한 하늘이네. 저는 깜짝 놀라 할아버지를 쳐다봤습니다. 바로 그 단어였어요. 삼 일 동안 찾아 헤맨 그 말을 우연히 들은 거였죠. 할아버지는 제가 외국인인 걸 알아보셨는지 친근하게 웃으며 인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왔습니다. 제가 어설픈 한국어로 인사하자 할아버지가 반갑게 대답하셨어요. 오, 독일. 멀리서 오셨네요.
여행 오신 건가요? 저는 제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언어를 연구하러 왔다고요. 할아버지, 방금 푸르딩딩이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딩딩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고개를 갸웃거리셨어요. 딩딩이요? 글쎄, 그냥 소리 아닐까요? 할아버지의 답변은 너무나 단순했습니다. 특별한 뜻은 없어요. 푸르다고 하면 뭔가 부족하고 푸르딩딩이라고 하면 딱 맞는 느낌이거든요. 소리라고 하셨는데 의미가 없다는 말씀이세요? 저는 더 자세히 물어봤어요. 할아버지는 하늘을 다시 올려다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의미가 없어도 필요한 소리가 있어요. 딩딩을 빼면 그 느낌이 안 살아나거든요. 그 순간 뭔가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의미 없는 소리가 완전한 표현을 만든다고요? 독일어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독일어에서는 모든 소리가 명확한 의미를 가져야 하거든요. 할아버지, 그럼 딩딩은 그냥 기분을 좋게 만드는 소리인 건가요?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맞아요. 딩딩이 있으면 하늘이 더 예쁘게 느껴져요. 그냥 푸르다고 하면 시시하거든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습니다. 십오 년간 언어는 논리라고 믿어왔는데 한국어는 감정을 우선시하는 언어였던 거예요. 정확성보다는 느낌을, 의미보다는 리듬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였죠. 할아버지와 삼십 분 정도 더 이야기를 나눈 후 벤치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분의 한마디가 제 고민을 반 정도 해결해 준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 일주일을 보낸 후 베를린으로 돌아왔습니다. 남산의 할아버지가 해주신 말씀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의미 없는 소리가 필요하다는 그 한마디가 제 십오 년 연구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연구실로 돌아와 제 번역 프로그램을 다시 살펴봤어요. 모든 시스템이 한 가지 원칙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모든 소리는 명확한 의미를 가져야 한다는 원칙이었죠. 하지만 한국어의 딩딩은 이 원칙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었어요. 한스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습니다. 교수님, 한국에서 뭔가 발견하신 건가요? 저는 할아버지와의 대화를 설명했어요. 딩딩은 의미가 없지만 감정을 전달한다는 이야기를요. 한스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럼 우리 시스템을 어떻게 바꿔야 하나요?
그게 바로 문제였어요. 의미 없는 소리를 어떻게 프로그램에 입력할까요? 감정을 어떻게 숫자로 바꿀까요? 십오 년간 쌓아온 논리적 체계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베르너 교수가 연구실로 찾아왔을 때 상황은 더 복잡해졌어요. 막스, 자네 한국 다녀온 후로 이상해졌어. 의미 없는 소리가 중요하다니 그게 언어학인가? 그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베르너, 한국어는 우리가 아는 언어와 달라요. 저는 설명하려 했습니다. 정보 전달보다 감정 표현을 우선시하는 언어예요. 우리 시스템으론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하지만 베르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자네가 너무 깊이 빠진 거야. 단어 하나 때문에 전체 프로젝트를 포기할 건가? 그의 말이 틀리지 않았어요. 투자자들은 완성된 시스템을 기다리고 있었고 동료들은 제 변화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서 혼자 생각에 잠겼어요. 서양 언어들은 모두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의미가 있는 소리들을 조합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한국어는 달랐어요. 리듬과 감각을 통해 마음을 전하는 언어였습니다. 다음 날 오전 연구소 전체 회의가 있었어요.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보고하는 자리였는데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현재 시스템으로는 한국어 완전 번역이 불가능합니다. 근본적인 접근법을 바꿔야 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투자 담당 슈미트 박사가 차갑게 물어봤어요. 그럼 지금까지 투입한 시간과 비용은 어떻게 할 건가요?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십오 년 연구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막스 교수, 선택하세요. 슈미트 박사가 말했습니다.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든지 아니면 프로젝트에서 빠지든지요. 그 순간 저는 기로에 서 있었어요. 안전한 길을 택하면 십오 년 경력을 지킬 수 있었지만 한국어의 비밀은 영원히 풀지 못할 거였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시 서울로 가겠다고 선언했어요. 동료들은 모두 반대했지만 이번에는 마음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여행은 이전과 달랐어요. 번역 프로그램이나 논리적 분석 도구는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컴퓨터 없이 가겠어요. 한스에게 말했을 때 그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가득 찼어요. 교수님, 그럼 어떻게 연구하실 건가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람의 감각으로요. 귀로 듣고 마음으로 느끼면서요. 사월 둘째 주에 다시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호텔 대신 한강 근처 작은 게스트하우스에 머물기로 했어요.
매일 한강공원을 산책하며 한국 사람들의 일상 대화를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첫날 오후 한강공원 잔디밭에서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오 여섯 살 정도 된 아이들이 연을 날리며 놀고 있었는데 한 아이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와, 하늘이 진짜 푸르딩딩해. 다른 아이들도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릎을 꿇고 아이들과 같은 높이에서 하늘을 바라봤어요. 정말로 특별한 파란색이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햇살이 투명하게 비치는 그런 하늘이었죠. 그냥 파란 하늘이라고 하기엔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었어요. 딩딩이 뭐야? 저는 그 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아이는 하늘을 가리키며 웃었어요. 저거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느낌이야. 그 순간 번개처럼 깨달음이 왔습니다. 딩딩은 색깔이 아니라 기분이었던 거예요. 저는 벤치에 앉아 다시 생각해봤습니다. 십오 년 동안 저는 언어를 정보 전달 도구로만 봤어요. 하지만 한국어의 푸르딩딩은 정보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말이었습니다. 하늘의 색깔이 아니라 그 하늘을 보는 사람의 기분을 표현하는 거였죠. 갑자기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울긋불긋도 색깔이 아니라 가을의 기분이고 아장아장도 걸음이 아니라 귀여움의 표현이었던 거죠. 한국어는 세상을 정보로 보지 않고 감정으로 보는 언어였어요. 그날 저녁 게스트하우스에서 독일에 있는 연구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스, 우리가 완전히 틀렸어요. 한국어는 번역하는 언어가 아니라 느끼는 언어예요. 한스는 당황스러워했지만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다음 며칠 동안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한국어를 새로운 관점에서 관찰했어요. 사람들이 푸르딩딩이라고 할 때마다 그들의 표정을 유심히 봤습니다. 모두 기쁜 표정이었어요. 그 말을 하는 순간 마음이 맑아지는 것 같았죠. 일주일 후 베를린으로 돌아갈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푸르딩딩의 비밀을 풀었다는 기쁨보다는 언어에 대한 새로운 세계관을 얻었다는 감동이 더 컸어요. 베를린 연구소로 돌아온 저를 맞이한 건 동료들의 의심 어린 시선이었습니다. 또 한국 이야기를 하려는 거 아니겠지? 베르너 교수가 반농담으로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번엔 달랐습니다. 명확한 해답을 가지고 돌아왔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연구팀 회의에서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번역이란 정보를 옮기는 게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거예요. 푸르딩딩을 블루딩딩으로 옮기면 안 되는 거죠. 한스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그럼 어떻게 번역해야 하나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번역하지 말고 느끼게 해야 해요.
푸르딩딩을 들은 사람이 마음이 맑아지는 그 기분을 전달하는 거죠. 처음엔 동료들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서울에서 찍어온 영상들을 보여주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아이들이 푸르딩딩이라고 말할 때의 환한 표정, 어른들이 그 말을 듣고 미소 짓는 모습들이 화면에 가득했죠. 이건 단순한 색깔 표현이 아니군요. 젊은 연구원 슈테판이 감탄했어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언어네요. 맞았습니다. 한국어는 논리가 아니라 감각의 언어였어요. 딩딩이라는 소리 자체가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시스템을 다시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어의 의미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 단어가 주는 기분도 함께 고려하는 방향으로요. 쉽게 말하면 컴퓨터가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도록 가르치는 거였어요. 육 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새로 만든 시스템이 푸르딩딩을 맑고 상쾌한 파란색이라고 번역한 거예요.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 느낌을 어느 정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딩딩의 기분을 숫자로 바꿀 수는 없었지만 그 즐거움만큼은 표현할 수 있게 된 거죠. 투자 담당 슈미트 박사도 놀라워했어요. 이건 번역을 넘어서 문화를 전달하는 기술이군요. 맞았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번역 프로그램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도구를 만들고 있었어요. 일 년 후 저희 연구 결과가 국제언어학회에서 발표됐습니다. 감정 기반 언어 번역 시스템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세계 각국의 학자들이 관심을 보였고 특히 아시아 언어 연구자들이 열렬히 호응했습니다. 이제 저는 매년 서울을 찾습니다. 한국어의 새로운 감정 표현들을 연구하기 위해서요. 울긋불긋, 아장아장, 반짝반짝 이런 아름다운 말들이 세계 사람들에게도 전달되길 바라면서요. 남산의 그 할아버지를 다시 만날 때마다 감사 인사를 드려요. 할아버지 덕분에 언어의 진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여전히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세요. 그냥 느끼면 되는 거였는데 참 어렵게 생각했네요.